안녕하세요. 안재홍 세무사입니다. 집을 파실 때 도배, 장판, 싱크대 교체 등의 비용들을 양도소득세에서 공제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 수리비로 1,000만 원이나 썼는데 당연히 공제해줘야죠. 집값도 올랐는데 이게 투자지 뭡니까?
단순한 도배, 장판, 싱크대 교체는 자산의 가치를 현실적으로 증가시키는 자본적 지출로 보지 않습니다.
세법에서는 이를 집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수익적 지출로 봅니다. 새 것으로 바꾸었더라도 본래 기능을 유지하는 비용이라 공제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될까요? 발코니 확장, 샤시 설치, 난방시설 교체처럼 집의 구조나 용도를 개량한 것만 자본적 지출로 인정됩니다. 주의하세요. 화장실 타일이나 페인트 도색도 대부분 원상회복으로 보아 공제받지 못합니다. 억지로 비용 처리하였다가 가산세 폭탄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단순 교체나 유지보수는 불가능하지만 기능 향상이나 구조 변경은 가능합니다. 양도세 신고 전 지출한 비용이 공제 가능한 항목인지 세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세무사와 꼭 먼저 상의하세요. 사전 상담이 절세의 시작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국세청 예규입니다. 도배, 장판, 싱크대 등의 단순 교체는 이에 해당하지 않아 필요경비로 공제받을 수 없다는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